하나님이 야곱을 선택하시고 그 후에 다듬으시기 시작하셨습니다. 어제 보았던 말씀에 보면 하나님께서 그 사람과의 관계 속에서 다듬으셨던 것을 봅니다. 거울을 보게 하듯 그렇게 비슷한 사람을 만나게 하셨고 비슷한 사건을 경험하게 하셨고 오히려 더 강한 가시를 만나게 하셨습니다. 오늘도 우리가 본문 안에서는 다 살펴볼 수가 없습니다만 다듬으시는 하나님을, 야곱을 다듬으시는 하나님을 그 자녀와의 만남 속에서 다듬으신다고 하는 것을 보게 되는 것 같습니다. 아버지로서의 그 야곱은 어떤 사람이었을까요? 사실 야곱은 아버지로서 그렇게 별다른 준비를 많이 했던 것 같지가 않습니다. 야곱도 그렇고 그의 아내들도 그렇고 준비가 잘 안 된 부모였습니다. 두 명의 아내, 두 명의 여종을 통해서 이 야곱은 12명의 아들을 낳게 됩니다. 이들이 크고 작은 이 자녀 아들들이 문제를 일으키게 되는데 이 아들들의 문제는 결국 준비가 되어 있지 않던 부모의 문제이기도 합니다. 요즘도 사실 자녀의 문제 중 많은 부분은 부모의 문제인 경우가 많습니다. 문제인 부모가 문제인 자녀를 만들어내고 있는 경우가 많은 것 같습니다. 오늘 읽은 말씀의 앞부분에 이 12명의 아들들을 낳기까지 레아도 그렇고 라헬도 그렇고 빌하와 실바도 그렇고 이 4명의 이 아내와 여종들이 아기 낳기 경쟁을 하는 듯한 장면이 나옵니다. 그래서 어느 한순간에 막 12명까지 되었습니다. 큰 그림으로 보자면 이렇게 해서 12개의 지파가 이스라엘 나라의 지파의 근간을 이루기도 하는 일입니다. 또한 하나님께서 야곱에게 너의 자손이 바다의 모래처럼 많을 것이다 라고 하신 그 약속하신 것을 이루는 도구가 되기도 합니다. 12명의 아들로 시작해서 나중에 애굽으로 들어갈 때에 야곱의 그 자손들이 약 70여 명 정도 됩니다. 70여 명 정도 되는 야곱의 자손들이 요셉이 불러서, 그리고 애굽 땅에는 먹을 것이 있기에 그곳으로 들어가죠. 고센 땅이라는 곳에 처음으로 들어갑니다. 그리고 400년 정도가 지나서 출애굽할 때쯤이 되었을 때에 20살 이상 되는 남자, 전쟁을 할 수 있는 20살 이상 되는 건장한 남자들만 한 60만 명 정도 되었다 그랬습니다. 그러면 대략 한 200만 명, 300만 명 정도 되는 그런 인원이 되었던 거죠. 이 12명의 아들이 야곱 당대에 70여 명 정도가 되고 400년이 지나서 남자 20살 이상 남자만 60만 명 정도 되는 더 큰 민족이 되었던 거죠. 번성하리라 라고 하는 약속의 말씀을 이룬 것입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준비가 안 된 부모가 정당화되지는 않는 것 같습니다. 야곱은 어떤 부모였을까요? 우선 야곱은 너무 바빴습니다. 라반 외삼촌에게 자신의 이야기를 할 때도 나는 외삼촌의 일을 하느라 눈을 붙일 겨를도 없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아마도 그는 일에 파묻혀 살았던 것 같습니다. 빈털터리가 되어서 라반의 집에 왔기 때문에 그는 더욱 열심히 일을 했을 것입니다. 가족들 먹여 살리느라 열심히 일을 했을 것입니다. 그 외삼촌 라반에게 속아서 그리고 라헬을 사랑해서 14년 동안 돈 한 푼 받지 않고 일만 하였던 겁니다. 그러니까 그 후에 6년 동안은 품삯을 받으면서 일을 했지만 정말 열심히 일을 해야만 했습니다. 왜냐하면 그때 막 자식들이 태어나기 시작하고 그리고 이제 가족들이 많아지다 보니까 더 많이 벌어야만 했던 거죠. 하지만 아이 한번 제대로 안아주지도 못했을 겁니다. 그 아들들의 이름도 지어주지 않았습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라헬이 죽어가면서 낳았던 아들 그 베냐민만 그의 아버지였던 야곱이 이름을 지어줍니다. 라헬이 출산하다가 죽습니다. 출산하면서 이 태어날 이 아들을 생각하니까 너무나도 슬프거든요. 아들을 낳았다, 힘내라 라고 산파가 이야기를 하지만 엄마 없이 자라게 될 이 아들이 너무 슬프거든요. 그래서 슬픈 아들이다, 베노니 뭐 이렇게 이름을 정했던 거예요. 그 이야기를 이 야곱은 베냐민이라고 불렀던 겁니다. 그 외에는 다 아내들이 이름을 지어주었습니다. 야곱은 참 바쁜 아버지, 참 무심한 아버지였던 거죠.
인조 모형 원숭이 실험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갓 태어난 그 원숭이를 관찰하는데 하나의 어미, 두 개의 어미를 만들어 놓는 거죠. 가짜로, 모형으로. 한 어미는 철사로, 딱딱하고 차가운 철사로 몸을 만듭니다. 하지만 그 어미에게는 젖꼭지를 달아주어서 이 젖이 나오게 만들었죠. 다른 하나는 부드러운 천으로 원숭이를 만들어서 그 따뜻하게는 했습니다만 젖꼭지가 없습니다. 이 새끼 원숭이가 어디로 갔을까요? 처음에는 철사인, 젖꼭지가 있지만 딱딱하고 차가운 철사인 모형에 가서 젖을 먹습니다. 그리고 젖을 먹고 난 후에는 얼른 이 부드러운 천으로, 헝겊으로 만들어진 원숭이한테로 옵니다. 그리고 대부분의 시간을 그 부드러운 천으로 만들어진 그 원숭이의 품 안에서 새끼 원숭이가 지내더라는 거죠. 그 헝겊 원숭이를, 천 원숭이를 어미로 생각하는 것 같습니다. 어미 역할이 단지 먹이를 주는 것이라기보다는 위협을 느낄 때 옆에 있어주고 의지할 수 있는 따뜻한 안전함을 누릴 수 있는 그 품이 바로 어미의 역할이었던 겁니다. 오늘날 많은 아빠들이 철사 아빠가 되는 것 같습니다. 먹을 것 구하느라 자식들과 대화 나눌 시간도 없고 그저 뻣뻣하고 그냥 가정에서도 겉돌고 차갑고 엄한 존재로만 기억이 되는 것 같습니다. 젖만 주는 그 철사로 만든 그 모형처럼 돈만 벌어다 주는 아빠가 되곤 합니다. 야곱은 그런 아빠였습니다. 철사 아빠였습니다. 야곱의 이 아버지로서의 문제는 바쁘고 무심한 것뿐만이 아니었습니다. 자식들을 더 아프게 한 것은 그가 편애를 하였다는 겁니다. 야곱은 두 명의 부인, 두 명의 여종이 있어서 4명을 통해서 12명을 낳았습니다만 그 4명 중에서 라헬만 사랑했습니다. 그래서 라헬의 아들만 더 귀하게 여겼던 거죠. 그래도 레아의 후손이 6명입니다. 아들만 6명입니다. 자녀들은 부모가 서로 사랑하는 모습을 볼 때에 정서적으로 가장 잘 자란다고 하는데 자식을 생각해서라도 이 레아와 좋은 관계를 유지했어야만 합니다. 그런데 오직 이 야곱의 눈에는 라헬만 보였던 거죠. 그리고 더 나아가 자식들에 대한 사랑도 라헬이 낳은 아들 요셉과 베냐민만 편애하였던 겁니다.
이런 자식들에 대한 편애가 확연히 드러나는 장면이 있습니다. 창세기 33장의 1절부터 2절까지 보면 라반의 집에서 나와서 형 에서를 20년 만에 찾아가는 장면입니다. 야곱이 눈을 들어보니 에서가 400명의 장정을 거느리고 오고 있는지라 그의 자식들을 나누어 레아와 라헬과 두 여종에게 맡기고 여종들과 그의 자식들은 앞에 두고 레아와 그의 자식들은 다음에 두고 라헬과 요셉은 뒤에 두었다. 이것이 편애의 순서입니다. 그러니까 에서가 지금 군대를 일으키고 야곱을 죽이려고 오는데 그 순서대로 그렇게 했던 거죠. 물론 그 앞에는 제물을 두고 이런 장면이 나옵니다만 자녀들을 서열을 정해 놓았던 거죠. 편애가 가장 잘 드러나는 장면이 라헬의 첫 아들인 이 요셉에 대한 사랑입니다. 12명의 아들들이 있었지만 요셉만 채색 옷을 입혔다고 이야기합니다. 단순히 채색 옷이란 좋은 옷을 입혔다라는 정도가 아닙니다. 12명 중에 11번째인데 요셉을 장자로 삼겠다고 하는 표시입니다. 내 재산 다 주는 게 아니다. 요셉만 상속자다 라고 하는 것을 드러내놓고 표현하는 거죠. 아마도 베냐민도 있었지만 베냐민은 너무 어렸고 베냐민을 볼 때마다 죽어갔던 라헬의 얼굴이 떠올랐을 겁니다. 그래서 라헬과 함께 잘 키웠을 이 요셉에 대해 듬뿍 사랑을 주고 있었던 거죠. 이런 편애의 결과가 어떻게 되는지 아십니까? 오늘 읽은 말씀에도 나옵니다만 이 주로 레아의 소생들이 문제를 일으킵니다. 장자 르우벤은 빌하와 서모였던 빌하와 통간을 합니다. 시므온과 레위는 살인을 저지릅니다. 또한 자녀들 사이가 좋을 리가 없습니다. 그래서 나중에 급기야 이 형들이 요셉을 미워해서 노예로 팔아버리는 일이 일어나게 되었던 거죠. 그 근본적인 문제의 원인이 바로 야곱의 편애였다는 겁니다. 자식을 편애하고 그것도 노골적으로 편애했던 이유가 뭘까요? 왜 야곱은 그렇게 했을까요? 그에게 있던 집착 때문입니다. 집착이란 늘 마음을 쏟고 잊지 못하고 매달리는 거죠. 너무 사랑해서 아껴서 단념할 수가 없는 겁니다. 그 편애란 집착의 표현이기도 합니다. 집착이 겉으로 드러난 것이 되는 거죠. 그것이 편애입니다. 야곱의 인생 전체를 생각해 보면 집착이라는 말로도 설명할 수 있습니다. 태어날 때서부터 형의 발꿈치를 붙잡고 태어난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내가 첫째가 되겠다라고 하는, 내가 먼저 태어나려고 하는 것처럼 또한 장자권에 집착을 하죠. 팥죽 한 그릇으로 흥정을 합니다. 결국에는 에서 속이고 아버지 속이고 그러면서 이 장자권을 빼앗습니다.
라헬과의 관계에서도 사랑에 집착합니다. 그래서 막 14년을 지나가는데도 그냥 뭐 7년을 며칠처럼 하루같이 그렇게 지내며 살아갑니다. 성공에 집착해서 온갖 어려움을 이겨내고 많은 가족을 이루고 많은 재산을 일구어내기도 합니다. 심지어는 오늘 본문 말씀 앞쪽에 보면 천사와 씨름해서 이깁니다. 어떻게 해서든 날 축복하고 가시라고 말을 합니다. 강한 집착으로 많은 것을 얻어내기도 합니다. 그 집착이 열정이 되고 집념이 되어 삶의 플러스가 되기도 했죠. 하지만 많은 부분에 상처를 남기기도 했습니다. 장자권을 집착하다 보니까 제대로 된 방법을 사용하지 못합니다. 어떻게든 얻어야 되는데 장자가 되는 법이 세상에 어디가 있겠습니까? 그러니까 잘못된 방법을 동원하게 되었던 거죠. 그리고 하나밖에 없는 자신의 형과 원수가 되는 길을 선택해 버렸던 겁니다. 라헬에 대한 사랑에 집착을 해서 레아가 얼마나 성실하게 자기의 자리를, 자기의 옆을 지키고 있었는지를 제대로 보지 못했습니다. 요셉과 베냐민에만 집착을 하다 보니까 다른 10명의 아들과의 관계가 끊어지게 됐던 겁니다. 그의 강한 집착이 야곱의 눈을 가려서 삶의 곳곳에 문제를 낳기 시작했던 거죠. 그런데 그런 야곱을 하나님이 선택하셨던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그를 다듬기 시작하십니다. 야곱의 이런 집착을 하나님이 어떻게 다루실까요? 첫 번째는 이런 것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야곱이 무언가를 집착하면 그 대상을, 집착의 대상을 잃어버리게 하셨습니다. 라헬에게 집착하니까 라헬이 어느 날 다른 사람보다 일찍 하나님이 데려가 버리셨습니다. 베냐민을 낳다가 먼저 세상을 떠납니다. 이 라헬에 대한 그리움이 더해져서 그가 남기고 갔던 아들 이 요셉에게 더욱 그렇게 또한 집착을 하게 됐던 거죠. 그런데 하나님이 요셉마저 데려가셨습니다. 어느 날 노예로 팔려갔습니다. 노예로 팔려간 줄도 몰랐습니다. 야곱은 일평생 대부분 많은 시간 동안 요셉이 죽은 줄로 알고 살았습니다. 라헬과 요셉을 향한 사랑이 더해져서 이번에는 베냐민에게 집착합니다. 나중에 베냐민까지도 데려가시려고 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이것이 왜 언제부터 이랬을까요? 야곱 역시 편애를 받은 사람이었습니다. 리브가의 집착적인 사랑에서 시작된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그의 어머니였던 리브가 눈에는 야곱밖에 안 보였습니다. 남편 이삭도 큰아들 에서도 안중에 없었습니다. 그저 야곱의 성공을 위해서라면 목숨을 내놓을 정도로 저주는 내가 받을 테니까 너는 가서 얼른 가서 축복을 받아라 라고 말하는 그런 리브가였습니다. 그 리브가의 입장에서 생각해 보면 야곱에게 집착하고 있었던 거죠. 둘째 아들. 그런데 그 야곱을 데려가셨습니다. 야곱을 떠나보내야만 했습니다. 대신 아이러니하게도 리브가가 집착하지 않았던 에서는 늘 곁에 있었습니다. 야곱의 경우에도 마찬가지. 그가 집착했던 라헬과 요셉은 떠나버렸는데 집착하지도 않았던 10명의 아들은 늘 그의 곁에 있었다는 겁니다. 집착하면 하나님이 잃어버리게 하시는 것 같습니다. 아들이 결혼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너무 집착해서 아들, 며느리 모두 관계가 끊어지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자신의 남편에게 집착하는 시어머니, 며느리 입장에서 그거 보고 싶겠습니까? 하나님은 왜 집착하면 그 대상을 잃어버리게 하실까요? 여러분, 아이가 태어나면 제일 먼저 하는 게 뭡니까? 탯줄을 잘라내는 것입니다. 그게 탯줄에 붙어 있으면 살 수가 없습니다. 지금까지는 그것 가지고 살았지만 태어나면서부터는 잘라야 사는 겁니다. 부모의 과도한 사랑으로 인한 집착도 마찬가지입니다. 자녀를 죽이는 것이고 서로를 불행하게 만드는 것입니다. 부모가 자녀를 제대로 떠나 보내지 않으면 둘 다 행복할 수가 없습니다. 왜 아들 부부는 주말마다 시댁에 와야 합니까? 그 부부에게도 자기들만의 주말이 필요하고 자기들만의 시간이 필요한 것입니다. 여러분, 그거 집착입니다. 나의 허전함을, 아들을 보내버린 그 허전함과 공허함을 그렇게 표현하면 되지 않는다는 거죠. 그렇게 자꾸 집착하면 불행이 시작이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이런 집착하는 대상을 잃어버리게 하는 방식으로 한편 집착의 대상을 보호하기 위한 목적 또한 있습니다. 요셉이 맨날 그저 아버지가 시키는 대로 채색 옷만 입고 집안에서 사랑만 받고 컸다면 애굽의 총리가 될 수 있었을까요? 노예가 되어 야곱을 떠났습니다만 그것이 온 이스라엘을 만들고 구원하는 그 시작이 되었던 겁니다. 그렇게 될 수 있었던 것은 창세기 39장에 보면 그가 종으로 팔려가자마자 등장하는 단어가 반복적으로 나오는 단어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그와 함께 하셨더라.
여러분, 야곱도 리브가에게서 떠난 것이 어찌 보면 구원입니다. 장막 안에서 그저 조용히 말 잘 듣고 지내는 사람인 줄만 알았던 야곱인데, 그가 악착같이 일해서 나중에 집으로 다시금 돌아올 때에는 큰 재산을 이룬 사람이 되었던 겁니다. 그가 집을 떠난 후에 하나님이 함께 하셨기 때문입니다. 결국 하나님의 이런 방식은 그 집착의 대상을 보호하기 위함이었던 것일 수도 있습니다. 하나님은 왜 집착하면 그 대상을 잃어버리게 하실까요? 또 하나의 이유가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이든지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그 무엇인가를 하나님은 싫어하십니다. 그것이 자식이든 내가 행하는 사업이든 심지어 라헬이든 아내든 무엇이든 하나님보다 앞에 있는 것을 싫어하십니다. 우상숭배와 같다고 여기십니다. 여러분, 자녀 사랑하는 것도 우상숭배가 될 수 있습니다. 자녀를 사랑한다면 자녀에게 집착하지 말아야 합니다. 그것이 자녀를 잘 지켜내는 일이기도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집착을 내려놓는 그 자리까지 우리를 몰고 가실 때가 있습니다. 내가 포기하지 않으면 안 되는 상황까지 우리를 몰고 가셔서 집착하지 못하게 하십니다. 야곱은 어머니 리브가를 잃었습니다. 아내 라헬도 잃었습니다. 사랑하는 아들 요셉도 잃었습니다. 야곱의 마지막 집착의 대상은 이제 베냐민 하나 남을 때입니다. 베냐민에게 거의 병적으로 집착합니다. 다른 아들이 다 양식을 구하기 위해서 애굽으로 갔습니다. 당시에 애굽의 총리가 요셉이었을 때입니다. 근데 다 애굽으로 갈 때에도 베냐민은 가지 말라 그랬습니다. 대략 나이를 계산해 보면 그때 베냐민의 나이가 30이 훌쩍 넘었을 때입니다. 그런데도 못 보낸다는 거였어요. 왜냐하면 하나밖에 없는 이 아들을 내가 어떻게 잃어버리느냐. 혹시나 이 베냐민마저 잘못될까 봐 못 보냅니다. 애굽의 총리로 있었던 요셉이 곡식을 구하러 자신에게 아직 자기를 못 알아보지만 자신에게 찾아왔던 그 형들에게 다시 올 때에는 반드시 베냐민을 데려오라고, 그리고 형을 한 명 인질로 붙잡아 두었습니다. 이 말을 전해들은 야곱은 오열을 합니다. 노발대발합니다. 절대 베냐민을 못 보낸다고 큰 소리 칩니다. 그런데 어쩔 수 없게 하나님이 상황을 몰고 가셨습니다. 양식이 떨어졌습니다. 먹을 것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다른 아들들이 계속 재촉합니다. 온 가족이 굶게 되자 그를 보내지 않을 수가 없었던 거죠. 그때 야곱의 마음이 어땠을까요? 이 막내 베냐민 이미 다 훌쩍 커버렸는데 사실은 이 죽음의 땅으로 보내는 듯한 그런 마음이었을 겁니다. 많이 불안했을 겁니다. 하나님은 야곱에게 베냐민이 어떤 존재라는 것을 이미 아시는데도 불구하고 이런 상황으로 이끄셨던 거죠. 참 매정한 하나님이십니다. 그냥 그렇게 둘은 그냥 베냐민만 바라보며 살게 냅두셔도 되는데 하나님이 야곱을 선택하셨거든요. 야곱을 하나님이 다듬으시거든요. 절대 야곱을 포기하지 않으시거든요. 어떻게든 쫓아와서 어떻게든 하나님의 마음에 들게 바꾸시거든요. 하나님의 매정한 모습 속에는 야곱을 마지막까지 다듬으시겠다는 의지가 숨어 있었던 겁니다. 야곱이 베냐민을 보내면서 하는 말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창세기 43장에 14절 말씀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어요. 43장 14절 말씀이죠. 예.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그 사람 앞에서 너희에게 은혜를 베푸사 그 사람으로 너희 다른 형제와 베냐민을 돌려보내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내가 자식을 잃게 되면 이르리로다. 내가 자식을 잃게 되면 이르리로다. 야곱이 이런 말을 했다는 것은 놀라운 일입니다. 제가 보기에는 거의 처음으로 하나님께 항복하는 장면입니다. 야곱은 안 집니다. 하나님께도 늘 이겨먹었습니다. 하나님이든 사람이든 절대 지지 않았던 야곱입니다. 어떻게든 자신이 원하는 것을 이루어냈고 가져갔던 자였습니다. 장자권도, 아내도, 라헬도 14년 동안 그냥 죽으라고 일을 해서 결국 아내를 얻습니다. 재산도 무일푼이었는데 거부가 됩니다. 심지어 얍복강에서 천사도 이겼습니다. 그런데 이제 처음 항복합니다. 이제 내려놓습니다. 자신의 생명처럼 여기던 아들, 잃게 되면 이르리로다 라고 내려놓습니다. 마치 아브라함이 그의 아들 이삭을 그 모리아 산에서 드리듯 야곱이 아들을 하나님께 드리는 순간입니다. 하나님은 야곱을 여기까지 몰고 가셨고 결국 내려놓게 하십니다. 아브라함이 이삭을 하나님께 드릴 때 하나님이 그의 믿음을 인정하셨습니다. 이제야 네가 나를 더 경외하는 줄을 내가 알겠노라 라고 말씀하시고 그 이후로는 다시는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시험하지 않으셨습니다. 야곱이 베냐민을 보낼 때에 하나님이 그의 믿음을, 그의 다듬어짐을 인정하시게 됩니다.
여러분, 야곱이 집착하던 것을 내려놓고 하나님께 맡기자 그 후에 어떤 일이 일어나게 됩니까? 잃으면 잃으리로다 라고 얘기를 했던 그 베냐민이 돌아옵니다. 또한 덤으로 그동안 수십 년 죽은 줄로 알고 오랫동안 살았었는데 죽은 줄로 알고 있었던 요셉이 돌아옵니다. 또한 늘 곁에 두고도 그 가치를 제대로 모르고 지냈었는데 얼마나 소중한지 모르고 지났던 아들 10명의 가치 또한 새롭게 알게 됩니다. 그럼 집착할 때 빼앗으셨던 것을 그가 집착을 내려놓을 때 도리어 얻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은 야곱을 선택하셨습니다. 선택하셨다는 것은 나름 하나님에게 계획이 다 있다는 겁니다. 그런데 야곱이 집착이라는 이름으로 하나님의 계획을 가로막고 있는 것이었습니다. 야곱이 그것만 좋다고 그것만 보고 있으니까 하나님께서 돕지 않으셨던 거죠. 하나님을 바라봐야 되는데 그게 좋다고 계속 그것만 바라보고 있었거든요. 하나님께 맡겨야 은혜를 베푸십니다. 자기 손에 꼭 쥐고만 있던 것을 놓아야 합니다. 잃으면 잃으리로다. 여러분, 이것은 포기가 아니라 하나님께 맡기는 것입니다. 그분의 은혜에 내가 기대어 살겠노라 라는 뜻입니다. 그렇게 했더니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시는 거죠. 야곱이 집착을 내려놓으니까 잘 안 보이던 10명의 다른 아들도 눈에 보입니다. 그들에게도 하나님이 역사하고 계셨고 계획이 있으심을 야곱도 알게 됩니다. 그래서 야곱이 그들 모두를 축복합니다. 그의 노년에 그 아들 한 명 한 명을 불러서 다 하나하나 그 상황에 꼭 맞게 그 12명의 아들을 골고루 축복합니다. 그토록 사랑했던 요셉이 아니라 유다에게 장자의 축복을 내립니다. 하나님께서 그토록 치열하게 야곱을 다듬으시더니 이제 야곱을 통해 이스라엘의 12지파가 완성이 되고 그 민족이 세워지게 되었던 거죠. 더 이상 야곱이 아니라 이름을 바꿔 이스라엘이라 부르시게 되었던 겁니다. 하나님은 선택하시고 내버려 두지 않으십니다. 다듬으십니다. 집착을 내려놓게 하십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집착은 무엇입니까? 하나님보다 앞세우는 그것과 언제까지 씨름하시겠습니까? 하나님도 포기 안 하실 겁니다. 우리를 포기 안 하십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선택하셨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 맡기는 믿음을 갖게 될 때까지 잃으면 이렇게 될 것이다 라고 하는 하나님 앞에 맡기는 믿음을 우리가 갖게 될 때까지 하나님은 우리를 끊임없이 다듬으실 것입니다.
결국 우리를 통해 영적인 이스라엘을 만들어 가실 것입니다. 거대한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 가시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잘 다듬어져서 쓰임받는 우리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